반갑습니다. 컴조아쌤입니다. 이번 7강에서는 기본이 되는 기초적인 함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란 복잡하거나 반복적인 계산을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정의되어 있는 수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함수는 등호로 시작을 해서 계산에 맞는 함수, 그리고 괄호 안에는 인수가 포함이 되어야 되는데요. 인수의 종류에는 셀이 될 수도 있고요. 셀의 범위, 상수, 이렇게 인수 부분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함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sum이라는 함수는 합계를 구하는 함수고요. 괄호 안에 인수의 종류가 들어가겠죠. average라는 함수는 평균을 구하는 함수고요. max는 제일 큰 값을 구하고요. min은 제일 작은 값을 구합니다. count 함수는 인수에 따른 숫자 개수를 구하고요. count A는 빈 셀이 아닌 개수를 구하는데 숫자든 문자든 셀에 무엇인가 채워져 있으면 그 개수를 세어준다는 의미입니다. count blank 함수는 범위 내에 비어있는 셀의 개수를 구하는 함수고요. count if 함수는 범위에 맞는 조건을 찾아서 개수를 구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교재 122페이지 참고하시고요. 예제를 통해서 자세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교재 124쪽 참고하시고요. 화면을 멈추어서 예제 입력해 주시거나 시대인 출판사 홈페이지에서 예제를 다운로드 하셔서 준비 파일에 매출 현황 파일을 불러오셔도 됩니다. E4셀 클릭해 주셔서 2월금 상반기 매출, 하반기 매출의 합계를 구해 보도록 할게요.
자동 수식 함수를 이용해 볼 텐데요. E4셀 클릭해 주셔서 오른쪽 상단에 자동 합계 버튼이 있는데 클릭 해주시게 되면 합계를 구하는 sum함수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었고요. 범위도 자동으로 선택이 되었는데 어떻게 범위가 선택이 되냐면 열의 위쪽으로 보셨을 때는 문자가 있어요. 그래서 숫자로 인식이 되지 않았고 행의 왼쪽으로 보시면 숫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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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자이기 때문에 숫자의 범위만 자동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중간에 있는 콜론은 B4셀부터 D4셀까지 연결하는 모든 범위를 얘기하게 되는데요. B4셀부터 D4셀까지 범위가 연결되어 있죠. 엔터. E4셀 클릭, 자동 채우기 핸들 사용해서 아래쪽으로 채워 주실게요. 마우스 모양 잘 확인하셔서 이런 모양이 되었을 때 아래로 채워주셔서 자동 채우기로 값을 구하겠습니다. F4셀 클릭해 주시고요. 매출의 평균은 상반기 매출과 하반기 매출의 평균을 구하면 됩니다. 오른쪽 상단에 자동합계 옆에 삼각형 버튼을 클릭하셔서 평균 클릭 해 주시게 되면 평균을 구하는 average 함수가 삽입이 되었고요. 매출의 평균은 상반기 매출과 하반기 매출의 평균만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범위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드래그 해주셔서 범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엔터. F4셀 다시 클릭해 주셔서 오른쪽 아래 모서리 마우스가 날씬해지면 아래로 드래그 해서 채워주시고요. H4셀 클릭, 상반기 최고 매출액을 구해 볼 텐데요. 상반기의 매출은 C4셀부터 C10셀까지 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자동합계 옆에 삼각형 버튼을 클릭, 최대값 클릭해 주시면 최대값을 구하는 함수 max 자동으로 입력이 되었고요. 이렇게 지정된 범위가 맞지 않기 때문에 원하는 범위만큼 마우스로 드래그 해주실게요. 이렇게 범위 잡아주셔서 엔터, I4셀 클릭, 하반기 최저 매출액 구해보실 텐데 하반기 최저 매출액의 범위는 D4셀부터 D10셀까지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상단에 자동합계 삼각형 클릭 해주셔서 최저 매출액이기 때문에 최소값 클릭, 하반기 매출 범위 선택, D4셀부터 D10셀까지 범위 잡아주셔서 엔터, H7셀 클릭해 주셔서 이월금이 있는 지점의 수 구해보실 텐데요. 범위는 B4셀부터 B10셀까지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상단에 자동 합계 삼각형을 클릭해 주셔서 숫자 개수 클릭, 원하는 범위만큼 드래그 선택해 주시고 엔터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오른쪽 상단에 자동 수식 함수를 이용해서 쉽게 값을 구했는데 이월금이 없는 지점의 수를 구하는 함수는 조금 전에 했던 함수들처럼 사용을 하실 수가 없어요. 이렇게 간단한 함수는 자동 합계 버튼을 이용하셔서 값을 구하시고요. 그렇지 않은 함수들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10셀 클릭 해주시고 는 해주셔서 영어로 변경하신 다음에 COU까지 입력해 주시면 COU로 시작하는 함수들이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요. count blank 함수를 더블 클릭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요. 자, 이렇게 범위를 선택해 주시면 비어있는 셀의 개수를 세어서 답을 구하게 됩니다. 드래그로 범위 선택해 주셔서 가로가 열려 있는데 마지막에 닫아주는 가로도 필요합니다. 키보드에서 직접 입력해 주셔서 엔터 하겠습니다. F4셀부터 F10셀까지 블럭을 잡아주시고 매출 평균에 조건부 서식을 설정해 보실 텐데요. 조건부 서식을 사용해서 조건에 맞는 셀들은 서식을 지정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조건부 서식 버튼이 있는데요. 클릭 해주셔서 상위 하위 규칙에 마우스 올리셔서 상위 10개 항목 선택을 해주실 건데 상위는 큰 숫자가 기준이 되고요. 하위는 작은 숫자가 기준이 됩니다. 상위 10개 항목 클릭. 매출 평균이 큰 3개의 셀만 표시를 할 거기 때문에 숫자를 조정을 해서 3으로 조정하고요. 적용할 서식에는 기본적으로 진한 빨강 텍스트가 있는 연한 빨강 채우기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여러 가지 서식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다른 색상으로 선택을 하고 싶으실 때는 사용자 지정 서식에서 원하시는 색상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교재와 같이 진한 빨강 텍스트가 있는 연한 빨강 채우기 클릭하겠습니다. 확인 클릭. 여기까지 교재의 설명입니다. 8강에서는 조금 복잡한 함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교재 136페이지 연습 문제 화면을 멈추어서 입력을 해주시고요.
아래의 지시사항을 따라 배운 것을 복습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3셀부터 E7셀까지 선택을 해주시고 이 급여 부분은 일반의 삼각형 클릭해 주셔서 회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셀의 너비가 입력된 값보다 작게 되면은 이렇게 오류 표시가 뜨는데요. 그럴 때는 머리글 사이에서 너비 조정을 해주시게 되면 제대로 표시가 됩니다. 나머지 지시사항은 아래쪽에 참고하셔서 화면을 멈추어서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7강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8강에서 조금 더 어려운 함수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